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탄력도 좀 약해지고 아무래도 중소형주 쪽으로 시선이 갈 수밖에 없죠. 빠르면 이번 연말부터 내년 초에 시장을 주도하는 여러 가지 키워드 중에서 가장 유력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저는 AI 팩토리가 아닐까. 자, 벌써 11월 말이네요. 네, 시장 간단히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 시장이 좀 굴곡은 있었는데 어쨌든 예상대로 박스권 장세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의 핵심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쫄지 말고 조정 시 매수하자. 그리고 반등을 노려야 되는 타이밍이다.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타이밍이다 라고 했거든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사실 그 다음날 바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네, 급반등 나왔는데 조금 아쉬웠던 게 지난주 금요일날 다시 또 크게 출렁임이 나왔고, 그리고 이번 주 초 월 화요일까지 아무튼 시장이 좀 변동이 너무 크고 과격했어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심리적으로 어려운 그런 흐름이 좀 있긴 했는데 어제부터 오늘 또 반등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뭐 박스권 장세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고, 코스닥도 박스권인데 이건 살짝 각도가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출렁출렁 조정 과정이고요. 뭐 하락장 전환이라든지 뭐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은. 네. 그래서 코스피도 여기 추세가 이렇게 살아 있고요. 여기 추세 살아 있고, 이 과열에 대한 조정을 소화하는데 그 조정이 밑으로 꼬꾸라지는 조정이 아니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또는 살짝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네, 이 61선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 61선도 만나지 않고 계속 가는 거는 이건 힘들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좀 올라왔지만 여기서 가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간다고 보기 어렵고 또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는 이 궤적을 우리가 알 수 없을 뿐이지, 결론적으로는 이 61선이 올라올 때까지 시장은 이 상승 과열에 대한 휴식과 매물 소화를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 조금 탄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미 61선에 왔는데, 이런 경우에는 뭐 121선, 앞으로 121선도 올라오고 61선 이렇게 있는 자리에서 여기서 이렇게 수렴할 가능성이 있죠. 살짝 61선 다시 깰 수도 있고, 뭐 좀 상황이 안 좋아지면. 그런데 그게 뭐 이렇게 고꾸라지는 이런 장으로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그 코스닥 ADR이 거의 60대 중후반? 68이었나요? 아무튼 60대까지 내려온 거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런 코스에서는 오히려 주식수를 늘려도 되고 종목수 늘려도 되고 많이 떨어진 종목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고 잘 버텨야 된다, 반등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 기준으로 심리 지표가 여전히 이거 현재도 극단적인 공포 구간에 있긴 한데, 지난주에는 이게 6이었나요? 네, 6인가 그래서 10도 안 됐어요.
그래서 이런 위치에서 극단적인 공포 구간에서 주식을 포기하면 후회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조금 회복이 되긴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미국 증시도 보시면은 네, 지난주 이런 공포 구간에서 지금 쭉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을 혹시 하고 계신 서학개미 분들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이렇게 공포 구간에서 털리지 않았다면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이런 자리에서는 약간 뭐 팔 종목 있으면 팔아도 되고 약간 현금을 좀 늘리고 싶으면은 예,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왔다고 보거든요. 미국도 보시면 이제 오늘 휴장이에요. 오늘 밤 미국이 휴장이라서 이제 금요일 밤 그리고 다음 주 흐름을 봐야 될 텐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추가로 이렇게 급등할 가능성은 높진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12월 금리 인하가 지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긴 했지만 시장이 이렇게 또 올라오고 나면은 약간의 노이즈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하면 안 된다, 신중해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또 나올 수가 있고요. 신고가 돌파를 하는 그런 힘보다는 관망세가 짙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국도 여기서 출렁출렁이는 이런 과정을 좀 거치면서 12월 FOMC를 좀 지켜볼 가능성이 높다 라고 봅니다. 지난 10월, 11월 이렇게 변동성이 커졌던 코스에서 이제는 살짝 변동성이 축소되는, 변동성이 좀 좁아지는 그런 작은 박스권으로 미국도 진행이 되지 않을까. 지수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종목 장세입니다. 종목 장세. 지수가 옆으로 횡보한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옆으로 횡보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네, 특히 이제 12월 장세니까 12월 장세에 주로 벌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 이제 보통 이제 테마주라고 하죠. 저는 원래 테마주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12월, 1월, 2월 이 연말 연초 코스 한정에서는 테마주를 반드시 좀 매매를 해야 됩니다. 네, 그걸 안 하면은 별로 먹을 게 없어요, 원래. 그래서 연말 연초 코스 한 2월, 3월까지 테마주에서 어느 정도 좀 플레이를 하고, 그 다음에 3월부터는 어떻게 돼요? 3월, 4월부터는 1분기 실적 시즌이니까 그때는 다시 이제 테마주보다는 실적주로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 지금 이제 11월 말이잖아요. 12월 들어가는데 12월부터 그 다음에 내년 연초 1월, 2월, 길게는 3월까지, 네, 3월까지 테마주 장세가 열립니다. 네, 테마주 장세가 열립니다. 테마주라고 하면은 이제 실적보다는 기대감, 내년에 어떤 뭐 새로운 성장 동력이 생겼을 때, 또는 이제 정부의 새로운 투자, 예산 집행, 그리고 각 기업들의 뭐 R&D 투자, 시설 투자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시기고요. 그 다음에 또 연초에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도 있죠. 바이오에서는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고, 그리고 IT 계열에서는 CES, 네, 내년에 또 CES 2026이 열리겠죠. 네, 이런 곳에서 이제 온갖 첨단 기술, IT 기술들이 총 집합해서 공개가 되고 미래 성장을 그리는 그런 시즌이 보통 1월, 2월이에요. 그래서 12월부터 그런 테마 장세가 슬슬 시작이 되고 1월, 2월에 이제 불꽃을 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길면 3월 달까지도 갑니다. 네, 3월 달까지 가는데 이제 3월부터 4월 들어가면은 또 조심해야 돼요. 테마주를. 왜? 이제 4월이 되면 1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이 되죠. 네, 1분기 끝나고. 그러면 이제 기관 외국인 자금들은 실적을 보고 들어와요. 3월까지는 테마 장세가 있었다면 4월부터는 발표되는 실적을 보고, 아, 올해 우리 시장을 이끌어가는 성장 섹터, 진짜 실적 주도 섹터가 어디냐, 이런 것들을 보고 그쪽으로 자금 집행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수급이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테마주들 쪽에서 자금이 확 빠집니다. 그리고 테마주들은 이미 연말 연초에 시세를 크게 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기서는 또 차익 실현도 많죠. 그리고 개인들이 뒤늦게 뛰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3월달 돼서 2, 3월달에. 그러면 개인들 수급도 무거워지고 신용도 많아지고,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 테마주를 하실 거면 이제 12월부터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이제 어떤 테마를 할지는 이제 나중에 말씀을 또 드릴 텐데, 테마주 쪽 집중 공략하시고 1, 2월 달에 이쪽에서 재미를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2월, 3월 돼서 뒤늦게 위에서 따라다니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테마주 준비하시고, 내년에는 어떤 새로운 성장 산업들, 어떤 테마가 우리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되고, 뉴스도 그런 쪽으로 계속 보셔야 돼요. 어떤 게 이슈가 될 수 있는 건지. 네, 저도 지금 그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고, 매년 연말 연초는 이런 싸움입니다. 최근에 눈에 띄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제 거래대금이 좀 감소를 합니다. 이게 코스피 거래대금인데, 지난 10월 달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증가하면서 11월 초까지 장이 확 터졌는데요. 이후에 이제 조정 구간에 들어오고 하니까 거래대금이 줄어요. 오늘도 거래대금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오늘 11월 최저 거래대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보통 종목들이 무거워지고 탄력도 좀 약해지고 급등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아무래도 중소형주 쪽으로 시선이 갈 수밖에 없죠. 대형주들이 무겁고 이쪽에 돈이 들어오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보시면 이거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역시 거래대금이 좀 감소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덜 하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물론 오늘 하루만 가지고 뭐 이렇게 크게 확대 해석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연말 연초로 가면 갈수록 코스피 대형주, 우량주보다는 코스닥에 있는 중소형주, 저는 이제 너무 소형주들은 선호하지 않는데 약간 코스닥에 있는 미들급 핵심주들, 테마주들, 네, 이런 쪽. 또는 이제 코스피도 마찬가지. 코스피 안에서도 꼭 코스닥만 되고 코스피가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코스피 안에서도 약간 미들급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서 모멘텀이 붙으면 좀 더 수월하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시면 이게 빨간 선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고요. 이 파란 선이 미국의 나스닥입니다. 최근 3개월 동안의 수익률 그래프를 비교해 보면 코스피가 훨씬 더 앞서 나가 있죠.
네, 최근 3개월 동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미국도 이제 완만하게 쉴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도 당연히 쉬어야 됩니다. 이렇게 올랐는데. 자, 그러면 과연 이 지수 박스권에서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될까? 그리고 어떤 테마를 봐야 될까? 연말 연초 테마를 보라고 했는데 이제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간단히 한번 적어봤습니다. 지금 주요 섹터들을 한번 다 적어봤어요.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 일단 가장 큰 섹터가 AI죠. 근데 AI 안에는 반도체도 있고 로봇도 있고 전력 인프라, 원전 뭐 다 들어가요. 이 외에도 뭐 몇 개 있겠죠. 소프트웨어도 있고 의료 AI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내년에는 뭘 말씀드리고 있냐면 지금 네프콘이나 텔레그램에서도 미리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AI factory, 이 AI factory 쪽을 저는 중요한 키워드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게 마침 또 오늘 나온 뉴스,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삼성전자가 스마트 팩토리 TF를 신설하고 AI 팩토리의 속도를 낸다. 그러니까 이미 지난달에 깐부 회동을 통해서 이 AI 팩토리로 새로운 성장 동력 만들겠다 이미 발표한 거예요. 발표한 건데 이제 실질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 거죠. 내년에 당장 AI 팩토리가 만들어지는 건 아닐 수 있겠지만 그걸 하기 위한 초기 작업들, 초기 투자 이런 것들이 나올 거라고요. AI 팩토리를 할 텐데 GPU, 엔비디아가 준 GPU를 활용해서 어떻게 전략을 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삼성전자가 지금 열심히 고민을 하고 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일 거고 뭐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러면은 빠르면 이번 연말부터 내년 초에 시장을 주도하는 여러 가지 키워드 중에서 가장 유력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저는 AI 팩토리가 아닐까라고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제 예상입니다. 이쪽이 다 근데 AI 팩토리 관련주겠죠. AI 관련주니까 AI 팩토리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AI 팩토리 테마라고 하면은 이 테마주를 우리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당연히 수혜가 있겠지만 그 테마로 막 급등하는 종목과는 거리가 멀겠죠. 그래서 이 AI 팩토리는 아무래도 AI랑 관련이 있으면서 그동안 실적이 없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했던 종목들이 꽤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로봇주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인프라, 전력 관련된 종목 안에서도 실적이 그렇게 우량하지 않아서 조금 소외됐던 종목들인데 앞으로 이게 투자된다고 하면은 좋아지겠네? 근데 주가 안 올랐네? 이러면서 이쪽으로 테마 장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AI 팩토리를 한번 잘 공부해 보시고 이게 만들어질 때 과연 뭐가 필요할까? 어떤 것들이 우선적으로 이슈가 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잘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도 이쪽으로 공부를 많이 해서 지금 종목들을 뽑아놓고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안에서 종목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또 뉴스를 계속 봐야 되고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이제 정부에서도 투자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부도 보통 연말 지나고 예산안이 확정되면 연초에 이런 각 산업 분야마다 투자 계획들 또는 지원 방안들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미 뭐 얼마 전에 젠슨황이 방한했을 때도 AI로 적극적으로 키우겠다, 지원하겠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정부에서.
당연히 AI 팩토리 관련된 지원 방안들 나오겠죠. 네, 그래서 연초에는 보통 정부에서 지원한다, 뭐 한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시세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공부를 잘 해보자. 자, 그 다음에 바이오도 있을 거고, 뭐 2차전지, 조선, 방산, 화장품, 피부미용, 호텔, 카지노, 엔터, 그 다음에 증권, 금융지주, 이게 다 각각의 다른 섹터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말 연초는 모멘텀과 스토리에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즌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다, 3분기 실적이 좋다, 물론 좋아요. 좋은데 3분기 실적이 좋다고 해서 연말 연초 크게 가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왜냐면은 보통 4분기 실적 시즌이 애매하거든요. 4분기 실적 시즌이라는 건 별로 없어요. 보통 기업들은 이제 4분기 실적은 따로 발표하는 경우보다는 3월 달에 사업보고서, 감사보고서로 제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따로 나오는 게 아니고 작년 실적 1, 2, 3, 4분기 합산해서 실적을 틱 내놓는 경우가 많아서 굉장히 늦게 나오기도 하고 또 지나간 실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4분기 실적 시즌은 별로 없다. 그래서 지금은 실적주보다는 모멘텀주를 플레이하는 게 더 유리한 시즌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내년까지 길게 바라보면 실적 좋은 종목들, 내년에도 실적이 성장할 기업들이 결국엔 또 가겠죠. 그래서 큰 그림 그리는 거는 그쪽은 오케이, 좋은데 단기적으로는 실적보다는 모멘텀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AI 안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는 뭐 로봇이라든지 전력망 안에서도 변압기 쪽은 실적주인데, 예를 들어 전선주라든지 또는 뭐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기 위한 스마트 그리드 이런 것들 있죠. 네, 그런 것들이 실적주가 아니잖아요. 실적주가 아니고 테마주 성격의 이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연말 연초는 부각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게 AI 팩토리랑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 바이오가 대표적으로 실적이 없으면서 모멘텀이 있는 섹터죠. 그래서 바이오 쪽도 연말 연초에 항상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섹터고, 그 다음에 조선, 방산, 2차전지 이런 거는 사실은 실적이 중요하잖아요. 물론 이제 뭐 방산이나 조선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뭐 수주, 뭐 미국과의 어떤 뭐 마스가 프로젝트 또는 방산 수출 이런 수출 건이 나오면 그거에 반응할 수는 있겠지만, 이제 그런 거는 우리가 당장 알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예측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당장 뭐 12월보다는 내년을 그려보는, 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모아가는 전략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쪽은 좀 시간을 가지고 봐야 된다. 시간을 가지고 보면 괜찮다. 조정시 매수하면. 그리고 화장품, 피부 미용, 호텔, 카지노, 엔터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실적이란 말이에요. 실적. 그 다음에 수출 데이터 이런 것들로 평가받는 종목들인데 연말 연초에는 이런 게 약해요. 이런 게 크게 반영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얘네도 당장 연말보다는 내년까지 바라보고 길게 보는 그런 리듬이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증권, 금융지주 이쪽은 AI 팩토리랑 이제 다른 반대편의 정부 정책 수혜주죠. 상법 개정이라든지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런 정책적인 모멘텀이 나오게 되면 얘네들은 뭐 AI랑 또 별개로 움직일 수 있다고 봅니다. 또 다크호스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정부 정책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종합해보면 연말 연초는 AI 팩토리 쪽 이쪽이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라든지 증권, 금융, 지주 이런 쪽, 네, 이런 쪽이 조금 빨리빨리 결과를 내기에는 유리하지 않을까. 나머지 이제 2차전지, 조선, 방산 이런 쪽은 당장의 급등보다는 좀 내년의 그림을 그리면서 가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물론 이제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전망인데 중간에 12월 달에 상황에 따라서 제가 보는 view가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일단 현재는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주식비서 팀이 매월 주도주 포트폴리오 상품을 이제 발행하고 있거든요. 오늘 12월 포트폴리오 전략을 발행을 했습니다. 네프콘에. 그래서 저희 아래 지금 영상 아래 링크를 제가 달아 놓을 텐데요. 이 링크로 가시면 저희가 6종목을 선정을 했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제 전략에 근거해서 6종목을 선정했고요. 그래서 혼자서 종목 선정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포트폴리오 전략 참고하셔서 12월 한번 준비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11만 원이 정가인데요. 다음 주까지 일주일 동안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10% 할인 혜택이 적용돼서 99,000원입니다. 네, 저희가 12월 전체적인 전략과 각 종목의 추천 근거, 그리고 뭐 매수가, 목표가, 비중 어떻게 보고 있는지, 왜 매수 관점에서 보고 있는지 자세한 내용, 뭐 차트 분석 다 정리해 드렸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한두 종목만 수익을 내도 이 구입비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낼 수가 있잖아요. 뭐 몇 배 이상, 뭐 몇십 배 이상 수익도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또 열심히 준비해서 제작한 컨텐츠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이제 박스권 장세에서 지난 10월 달에 과열을 시키는 조금 이제 소강 상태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 달 미국의 금리 결정 전후에 조금 변동성이 커질 수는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그때 상황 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잔잔한 박스권 장세 대응하면서 연말 연초 테마장을 준비한다, 이런 컨셉으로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날씨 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